아, 당무야. 당무야.
민아.
어, 뭐고? 뭐하노? 아, 장무야, 장무, 잠깐.
오빠야 상태 안 좋잖아.
뭐하라고? 장무 너무 이쁘다, 장무.
오빠야 광고 촬영 좀 도와줘, 수인아.
오빠 혼자 해라.
내 혼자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눈 상태가 이지랄인데 지금.
선글라스 끼고 하면 될 거야, 이거.
선글라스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뭐 터미네이터가 씨.
그치, 당무야. 선글라스 끼고 하면 되지.
안 되지 맞지 당무야. 자 빨리 고고고고고.
아, 얼마?
뭘 얼마? <laughs> 니야 니 뭐 사채업자가. 이번엔 공짜로 해도 수인아.
당무야.
오만 원. 아, 아 대신 네가 그러면은 마무리까지 다 해주나?
들어가, 씨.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 콜?
오십 퍼센트?
어.
당무야.
어 당무 당무 우리 당무 미안해. 아빠가 이거 끝나고 산책하지 알겠지? 좀만 기다려.
근데 이건 내가 다 해야 되나?
뭐라고?
내가 다 해야 되나?
그럼 네가 다 하지 임마. 오십 퍼센트인데 임마. 어 너무 너무 안으로 하지마. 모니터 다 끊긴다.
이거를
아 저거 과연 뺄 수 있을까 지 혼자?
오!
왜?
부메랑이 있어요.
부메랑.
이거 부메랑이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어, 이쁘다.
이쁘지?
레드 색상.
어, 그 좀 이따 한번 날려보자.
어, 아, 이거 커가지고 이거 어, 가벼워.
걔 안 가벼울 텐데 모니터.
근데 아, 나를?
어?
아씨. 아, 괜찮아.
어 괜찮아?
어, 괜찮은데?
괜찮아?
어.
오케이. 수진아, 부메랑 망가진다.
어?
부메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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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부메랑.
부메랑 망가진다. 어.
어, 이쁘다.
이쁘지? 뭐, 뭘 보고 이쁘다 그랬는데 아직.
이, 이 곡선이.
곡선이.
야, 이거 언박싱 이거 누가 한 거야, 이거?
네가 해야지. 그 벗기고. 벗기고. 그렇지. 와, 크다. 우와.
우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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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그 비싼 거야.
오, 짠!
조심해야 돼. 문제가 있다 수인아.
왜?
네가 그 설치해야 되는데 할 수 있겠나?
아, 설치는 오빠가 해야지, 기본적으로.
그럼 마이너스 십만 원.
그래. 오빠야, 근데 이거 뭐 큰 모르겠는데?
음.
이게 또 이렇게 잘려있고, 여기.
어디 어디?
이거 이렇게 검은색으로 잘려있잖아.
아, 요거는 잘려 있다고?
요거만 보여. 어.
아이 참. 게임 시작 눌러봐라.
시작.
어, 게임 시작 눌러봐.
아, 대기화면만 잘려있는 거야?
그렇지.
왜?
그거는 배틀그라운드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한번 전화해볼까? 어떤데 괜찮지? 화면이 더 넓어지고 그런 거 못 느끼겠나?
아, 화면이.
어, 더 커졌잖아.
아, 어.
거의 뭐 거의 뭐 레이싱 게임 하는 기분이잖아 지금.
아, 원래 같으면은 이 사람이 안 보이는 건가?
색감이 되게 깔끔하지 않나 어제?
어, 어, 이쁘다.
이쁘지?
어, 나 이거 비행기 타고 싶다, 이거.
음, 지금 안 그래도 이쁜 거 하나 찍고 있다.
뭔데?
네 정수리.
안 된다? 어머, 왜 이러는데, 그거?
뭐가 왜 이러는데?
나 내 비행기, 이거 비행기 지금, 비행기 사고 났는데? 어머머머머머머. 어머, 왜 이래?
<laughs> 다 내렸다 벌써.
아, 나 내렸나? 나 내려야지.
어.
뭐야, 나 비행기 왜 저래? 어머, 오빠야.
왜?
근데 이거 뭔진 모르겠는데 저번보다 화면이 겁나 매끄러운데?
어. 맞지? 확실히 매끄럽지?
어.
뭔가 좀 다르다 아이가?
어.
그게 바로 G-Sync Ultimate다.
뭘 알고 얘기하나?
당연히 알고 얘기하지.
G-Sync 뭐라고?
G-Sync Ultimate, Ultimate.
그게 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있잖아. 전 세계에서 총 열다섯 개 모델만 인증을 받았고 LG 모니터 중에 최초로 공식 인증을 받은 거야. 최초로.
거짓말하지 마라. 전 세계 열다섯 개? 열다섯 개밖에 없는 게 왜 오빠 집에 있는데 이게?
아니 총 열다섯 개밖에 없는 게 아니라 모니터 모델 중에서 열다섯 개 모델로 인증을 받았다고. 엘지 못 믿나? 니씨 엘지 관계자 다 보고 있는데.
나 엘지 브이아이피다.
엘지 브이아이피가 어? 니 엘지 브이아이피가?
어, 나 엘지 브이아이피다. 안 보여?
잠깐만, 나도 엘지 브이아이피긴 한데. 엘지 관계자 여러분들, 이것도 엘지예요. 엘지 소개하고 와야지.
아, 나는
있어, 니 게임하고 있어 이 새끼야. 엘지 관계자님, 저희 집이 엘지 진짜 광팬입니다. 일단 첫 번째 이거 티비, 티비 엘지입니다. 내 방에 있는 티비도 엘지입니다. 우리 집이 엘지 매니아입니다. 어, 냉장고도 엘지잖아. 냉장고도.
냉장고도 엘지다.
냉장고도 엘지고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도 엘지입니다. 아버지 밥솥은 이거 편집.
그리고 아버지가 엘지전자 주식을 많이 가 있다.
<laughs> 모자이크 처리해. 어! 아버지 엘지전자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네.
몇, 얼마 얼마?
조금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비밀.
그거 나중에 저한테 돌아오는.
오빠가 그 열다섯 개밖에 인증 안 된 게 그게 그래 어렵나?
아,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엔비디아 G-Sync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 엔비디아 G-Sync Ultimate이야, Ultimate. 그러니까 이거를 인증을 받으려면 일단은 화면에 찢어짐이 없는지. 있나 찢어짐?
아, 없다, 없다, 없다.
있나? 눈, 눈 가까이 가서 봐, 빨리 봐봐 빨리.
없는데?
더 가까이 가라고, 더 가까이.
없다.
없지? 선명도는 어때?
어?
선명도 겁나 깨끗하지?
선명도가 겁나 깨끗한데. 어. 아, 얘 시끄럽다. 얘 왜 자꾸 날 따라오는데?
<laughs> 색감은 어때? 색감?
아, 색감, 색감이 좀 예쁘다.
색감 좀 진짜 괜찮지?
어, 색감이 필터 씌운 것 마냥 엄청 이쁜데?
맞지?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말한 거 찢어짐, 버벅거림, 선명도, 색감 요런 거를 삼백 개가 넘는 테스트로 해.
아, 삼백 개나.
어, 이거 하나 테스트를 하려고 삼백 개가 넘는 테스트로 겁나게 까다롭게 확인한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나?
어. 오빠야, 그러면 삼백 개가 넘는 걸 하나도 빠짐없이 다 통과한 거가?
어! 하나도 빠짐없이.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열다섯 개 모델이 합격을 받은 거지.
헉! 오.
이래서 뭐라고?
아, 이래서 엘지.
<laughs>
오빠, 근데 이상한 게 있다.
야, 이상한 거 있으면 말하면 안 되는데.
아니, 화면이 이래 넓은데 더 집중되는 것 같아.
뭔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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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곡면 더블유큐에이치디다. 곡면 또 뭔지 아나?
그건 뭔데?
곡면은 알지? 곡면.
곡면 알지?
쉽게 말해서 이게 지금 삼십사 인치, 삼십사 인치인 건 아나?
삼십사 안다.
아, 미치겠다. 이 쉽게 말해서 이게 지금 삼십사 인치잖아.
어.
엄청 크잖아 모니터가.
어.
근데 곡면으로 있잖아. 커브가 돼 있으니까 눈에 잘 들어오는 거야.
아, 더 모인다.
그치? 그거 씨 모인다는 안 해 그래도.
아, 근데 진짜 내가 눈이 열로 간다니까? 여기가 넓은데 이상하게 열로 자꾸 집중이 돼. 아! 어, 얘 내, 내 거 턴다. 내 거 턴다. 나 이거 주고 있어. 이거 뭐야 이게. 아, 근데 오빠 잠깐만.
왜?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
아니 함부로 하지 마라. 지금 다 촬영하고 있다 지금.
아니, 왜냐면 나는 우리 집에 있는 거를 난 알잖아.
왜? 왜 또? 아니 불안하다. 어. 와, 왜? 잠깐만, 니 이상한 거 하지 마. 이거 광고다 이거.
알, 들어봐라. 색감이 많이 선명한데.
아, 아 근데 그럴 수 있어.
어.
이거는 왜냐면은 모니터마다 그 브랜드마다 색감이 좀 다르잖아. 쉽게 말해서 우리 핸드폰도 브랜드마다 조금씩 다르잖아.
아, 어.
이거 아마 편집자가 해줄 거야. 이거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 색감이나 그런 모니터 설정들을 네 눈에 네 취향대로 다 맞출 수 있다. 여기서 게임 모드 같은 거 이렇게 바꾸면은 봐봐, 보이지?
어, 어, 색감 잠깐만. 어, 따뜻하고.
방금 방금 색감 탁 바뀌는 거 보였지?
어, 요거, 요거 이쁘네.
요게 에프피에스 모드야.
어.
요게 총싸움 같은 그런 게임 할 때 되게 선명하게 잘 보일 수 있는 모드.
어. 어, 이거 진짜 선명하다, 이거 지금. 어,
이런 거를 다 바꿀 수가 있어.
너무 괜찮다. 어, 어, 이쁘다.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이게 진짜 좋은 게 하나 있어.
응.
다크 모드라고 있거든?
다크?
음.
어두울 때?
다크 모드가 뭐냐면은 간단하게 말해서 어두운 데 있을 때 어두운 안에 있는 그런 것들이 잘 보이고, 밝은 데에서도 디테일이 다 잘 살아나고.
어. 어. 어.
뭔 말인지 알겠지?
어. 아, 그 상황에 맞게끔 최적화해서 보여준다고?
어, 어, 맞아 맞아.
어.
자, 그 다음에 진짜 신기한 거 보여줄게.
뭔데?
너 여기서 지금 여기 보면은 가운데 네가 총 들고 있으니까 요 조준점이 보이잖아.
어, 어. 어.
근데 달리기 해봐.
어. 달리기?
앞으로 가면서 조준점이 사라졌지?
어, 사라졌는데?
그러면은 화면이 가운데가 어딘지 모르잖아.
모르지?
맞지?
어.
근데 잠깐만,
어, 어.
계속 하고 있어봐.
어.
짜잔!
어! 우와!
보여?
이게 조준점, 아, 진짜?
조준점 가운데 있는 거 보여?
우와! 어, 이거는, 이거 모니터 자체에서?
어, 이 모니터 자체에서.
어, 이거면 이게 훨씬 안 낫나?
옛날에 저런 거 우리 게임 좋아하는 남자들 있잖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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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니터의 가운데 막 사인펜으로 색칠하고 그랬거든.
아!
가운데를 확인하기 위해서.
말도 안 돼. 그렇게까지?
뭔 말인지 알겠지? 여기서 이제 달리기 풀어봐. 정확하게 가운데지.
아, 오, 맞네.
맞지? 또 한 가지 또 있다.
뭔데?
여기서 불 끄면은 뒤에 이게 있는데, 아, 이걸 네가 봐야 되는데.
어. 어. 어, 안 빈다.
이게 게임 사운드 소리에 맞춰서 색깔이 자꾸 변해 이렇게.
어.
그 소리에 맞춰가지고.
게임 소, 소리에 맞춰서?
어.
나 지금 살살살살 걷는데.
살살살살 돌고 있어 지금. <laughs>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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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어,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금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누를 것 같은데.